그러게요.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은데요?
어? BHAI 들어왔다.
좀, 오, 이거 3파전인가?
새로운 클럽 3파전 3파전.
3파전.
오,
호호, 흥미로워지.
얘도 처음 타보는 것 같은데. 비슷한 차가 두 대 있어가지고. 뭐야, 길 젖었다. 저기도 후륜 있다.
망했다. 나 슬릭인데. 아유. 죄송합니다.
오, 3 와이드. 오, 이 차 편하다 되게.
편해요. 엄청 편해요, 그거.
NSX 다리로 안 갔네.
아, 까비. 아, 나 이거 slick이라서 쫄려서 저기로 못 가겠다. 뒷발 나오면 그때 추월해야지 뭐. 그걸 그냥 in으로 쑤셔 들어오네. 아니, 옆은 보기나 하니 얘는? 얘 민다.
그래요?
FXX 민다.
오케이. 아이씨, 막혔다.
아니, 옆에서 그냥 가고 있는데 왜 갑자기 10이야?
아, 이거 초반에 몸싸움 좀 했더니 해발을 못 치겠네.
아이고.
오씨.
아, 좀 나와라.
아, 이거 몇 번 막혀가지고 망했다.
응. 나도 레밍하는 놈 때문에. 아. 아니, 개어이없네. 지가 들어와 놓고선 왜 나한테 10이야. 와. 모 제이브 2016이라는 놈이 레밍해요.
네, 나한테도 시비 걸라 그랬던 것 같은데.
그래요? 이겨야지 그럼.
뭐, 아직 안 걸었으니까.
아, 모르겠다. 난 그냥 이거로 박제를 시키면 되겠지 뭐. 뭐하는 놈이야 쟤는 진짜. 어이가 없네.
직발 존나 긴데다.
저 NSX는 엄청 못해요.
아, 오케이.
딱히 뭐 신경 안 써도 될 듯?
네. 아니, 얘는 slick인데 왜 이렇게 그립이 겁나 늦게 잡히냐?
여기 재규 한 대 있네.
어, 오케이. 보임.
사륜인가?
모르겠어요. 아예, 이거 그냥 XJ220이다.
아, 그러네. 차가 다 너무 비슷하게 생겼어.
그추. 아, 밀 것 같더라.
내 F1 GT도 후륜인가?
네, F1 GT 후륜. 저 후륜으로밖에 안 쓸걸요?
야, 쟤, 씨. 어떻게든 막으려고 직선에서 추하게. 야, 이거 끝까지 이렇게 가냐.
애들이 뭐, 그렇죠, 뭐. 아이씨, 애매하게 라인 주네.
얘 일부러 쳐요. 재규어.
네. 얘 막는 거야? 참 이상한 애들 많네.
이번 판에.
예.
후륜이 아닌가? 왜 잡히지?
저거 밸런스 빌드.
아,
원래 파워 튜닝이 안 돼요, 저거.
아, 못 잡겠다, 쟤.
저게 초반 가속은 진짜 좋은데 후반이 좀 느려서.
아, 얘 좀 수정해야겠다. 서스를 oversetting하니까 고속에서 너무 불안정한데? 빨리 된다, 로딩. 개꿀. 직발맵이다, 여기.
풀방이네.
네.
제 BHAI 한 명 더 들어온 것 같은데요?
그래요? 자. 아이씨, 확인 못했다, 제대로. 야. 예. 아, 이걸 oversetting을 고쳐야 되나? 너무 언더인데? FXX 조심. 밀죠?
안 되지. 어줍지 않게 들어올라고 있어.
뭐하냐, 쟤.
했니?
병신인가?
먼저 가요.
아, 저 먼저 못 가요.
아,
얘 그립이 좀 이상하게 잡혀가지고. 따라잡히긴 하는데 어디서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. 여기구만.
이딴 차가 왜 좋은 거야? 이해가 안 되네. 와, 나름 나간다.
나간다고요?
아니, 나름 차가 나간다고.
줄 알고.
이거 달라고요?
아니, 아니.
아, 난 또, 아니, 주라고 들었어.
별로 안 좋아. <laughs> 새로워 보여요.
얘 메타라는데, 근데? 전 모르겠어요, 근데.
아, 근데 확실히 직선 많은 데선 빠른 것 같긴 해요.
네.
근데 코너 좀만 있어도 그런 것 같기도 하고.
차가 좀 워낙에 언더라가지고, 게다가. 아, 중복차.